아, 네.
그렇죠. 시키셨죠? 네. 너무 사적인 얘기가 기사가 나고.
맞아요. 시켰어요. 네. 성심당 부추빵이라는 6글자 꼭 들어가게 해서.
심지어 성심당에서 돈도 받으신 거잖아요.
그럼 무조건 돈 받는 걸 수 있고. 이 악담이 한번 돌면 사람들이 영화관 들어가자마자 저 씹새끼 저거. 저 새끼 이번에.
그러니까 몰입이 되는 거죠.
그래, 그래.
그러면 완전.
맞아.
그러니까.
맞아.
지금 이미지가 너무 착하니까 영화 몰입도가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.
그치.
맞습니다.
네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맞아요.
그럼 몰입이 단순해야 돼요.
빵도 세빈 걸로 하죠, 그러면.
주임님이 확실히.
아니, 벌써 이제 이미지가 나빠 보이잖아요.
네.
나쁜 남자 이미지가 심어진 거거든요, 지금.
맞아요. 약간 저 약간 진짜 한 것 같아요.
네.
네. 아, 쟤 진짜 했지? 아, 진짜 했어요. 아, 네. 아, 네.
거봐, 거봐.
와, 배우분이랑 바로 이렇게 이입하셨다.